47차 경주마 주행심사 마지막 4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5번 말쓰고는 심사 지정마, 나머지는 신마와 휴양마 그리고 연습 주행마들이 함께 달립니다. 초반 빠르게 앞서 달리는 외곽의 7번 내길의 에이스, 안쪽에서는 6번 매직 플레저가 두 마리 팽팽한 선두 다툼 펼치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외곽의 7번 내길의 에이스, 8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국산 2살짜리 암말입니다. 안쪽에서 2위권으로 쳐져 있는 6번 매직 플레저, 국산 5등급의 3살짜리 암말입니다. 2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3위권으로는 안쪽에 5번 말쓰고입니다. 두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2살짜리 수말 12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였습니다. 4위권으로는 안쪽에 10번 글로벌 파로아입니다. 11월 심사를 받은 신마로 오늘 연습 주행인 호주산 2살짜리 거세마입니다. 외곽의 7번 내길의 에이스 선두, 안쪽에 5번 말쓰고가 2위, 3위로는 6번 매직 플레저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